예.
장관님, 그 이재명 정부 들어오면서 국정과제 1호로 개헌을 언급했습니다. 알고 계시죠?
예.
개헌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국민들이나 뭐 정치권에서 대통령 4년 연임제 개헌, 이것이 가장 큰 화두가 될 것이라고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헌법 제128조 제2항 뭐 언급하지 않아도 잘 내용 알고 계시죠?
네.
헌법 개정안 제안한 대통령에게는 대통령의 연임에 관한 규정 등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 아닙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이런 정부에서 개헌을 추진할 경우에 개헌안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법무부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?
일단 저는 그 개헌의 주체가 개헌 발의자가 대통령 또는 이제 국회 아니겠습니까?
예.
저 개인적으로는 국회가 국민의 대표기관 국회가 개헌 논의의 주체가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다만 정부 안에서 혹시 대통령이 주관하여 발의를 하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법무부가 주관 부서가 돼갖고 개헌안을 만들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그렇죠.
네.
그럼 아직까지 법무부에서 개헌 관련된 검토나 작업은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네.
예. 지난번 법제처에 대한 국정감사에서요, 법제처장님께서 이 헌법 제128조 제2항에 대해서 개헌을 할 경우에 국민의 결단 운운하시면서 마치 이재명 대통령의 연임도 가능한 개헌 이런 걸 언급을 하셨어요. 이에 대해서 주무부처 장관님, 법무부 장관 입장은 어떻습니까?
예, 그 헌법을 고친다고 하더라도 개헌에 있어서 주권자인 국민의 결단이 물론 최종적인 의견이겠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다는 얘기가 내재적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헌법 128조에 관련해서도 또 통상적으로는 뭐 재임 중 대통령이 적용하지 않는다고 해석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. 네.
그렇죠. 정부에서 개헌안을 만들든 국회에서 만들든 그 개헌안이 제안할 당시의 대통령, 이번 정부라고 하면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이죠.
그게 뭐 통상적인 해석입니다. 네.